도착.
영광 영광. <laughs> 야, 그만해.
야, 야.
갑자기 뜨게 풀렸어. 그리고 김대리도 만들기 싫어하는지.
우리는 오죽해?
<laughs> 우리 어떡하겠어.
아무도 이유를 찾지 못했다.
아니 근데 우리가 봤을 때는 이상한 거 없어. 예쁜데?
아니, 내가 키가 제일 작네?
나 역시
7.
화이팅!
파이팅!
<laughs> 테스트 화이팅!
파이팅! 총 5, 6?
몰라?
엄청 크네.
근데 엄청 부드럽다. 킹 괜찮은데? 엄청 부드러운데?
와.
유튜브를 주문처럼 해야 되는데.
저 지금 거의 처음으로 이렇게 가까이 나온 거예요.
아, 진짜요?
잘 안 해요, 이렇게.
세팅을 다 끝내놨어야 되는데.
다들 앉아서.
이게 진짜 맛있다 그러고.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역사, 문화, 관광의 Stop is 서면, 서면. The door.
예쁘다. 뭐야? 아, 이거 완전 무슨 그건데 그 어디야? 이태원. 벨트는 얼마였지? 기억나?
한 거의 8만 원, 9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비싸네. 오. 와, 예쁘다. 나이브. 네, 감사합니다.
저희 제주도에서 왔거든요. 아, 제주에서 오셨어요? 네, 롤링 사장님한테
그런 보시면 제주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은데.
아, 저는 이제 회사 다니고 있고요. 아, 저는 그 공기업 한테 다
안녕하세요.
시간이 돼가지고 여기에요. 빠바바밤빰. 오, 좋은데? 좋아요. 오, 멋있다.
안녕하세요.
부산 여행 첫째 날 구매한 것들 언박싱 해볼게요. 이거는 어디지? 점포인가? 서면인가? 노클레임이라는 편집샵에서 구매한 거고 휴먼메이드 제품입니다. 이게 카라비너, 그러니까 키링 같은 거랑 벨트를 구매했거든요. 이거는 이제 하나 남아있는 거 구매했는데 은색깔 실버로 갖고 싶었는데 품절됐어요. 이렇게 휴먼메이드 가방에다가 걸어주려고 샀습니다. 여기에 2만 원. 이거를 뭐 크림이나 이런 데서 사면 8만 원이에요. 그래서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벨트 하나 구매했어요. 이런 위빙 벨트인데 이렇게 이 버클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벨트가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없어가지고 하나 구매를 해봤어요. 이게 가격이 88,000원. 휴먼메이드 일본 가서 구매할 수 있긴 한데 뭐 언제 일본 갈지 모르니까. 그리고 근처에 있는 이런 거 뭐라고 해야 되지? 소품샵인데 브라켓 테이블이라고 좀 유명한 데가 있어요. 그릇 쇼핑하는 곳. 근데 뭐 그릇을 사기는 좀 애매해가지고 산 게 요거 tea infuser? 티 우리는 거 요거 하나 샀고, 이게 뭐냐면 되게 귀여워요. 짠! 메모지. 짱 귀엽죠? 조심히 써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부러지면은 못 쓰니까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센텀으로 가가지고 아르켓에서 쇼핑을 좀 했거든요. 이거는 그냥 곱창끈 19,000원. 곱창끈 하나, 티셔츠랑 나시티 하나랑 그리고 니트 하나 샀습니다. 아주 기본적인 끝!
와우.
알퐁스. 야호. 접시가 되게 예쁘다. 그치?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질감이 되게 특이하네.
되게 예쁘다 이것도.
되게 귀엽다. 귀여운데?
소연아.
안녕하세요. 우와. 우와. 비키니 걸. 우와.
여기까지만 있는
모르지.
이게 보여야 돼요. 내용이.
어? 뭐가? 아, 눌러줘, 눌러줘. 지금 나와? 콜라? 잘라서 먹어야 돼?
일단 한 입만 바꿔 먹.
응. 치즈 맛 나? 치즈 맛이 좀 다른가? 음.
응. 다르지?
맛있다, 이거.
얘가 더 짜다.
응. 예쁘다. Yes, please.
네, 배터리를 많이 쓸 것 같아요.
이런 맛.
3시간 기다려야지. 집중해야지.